자, 가정법 문장의 형태가 존재하기 때문에 암기를 문장 형태를 암기를 좀 해야 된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가정법은 자, 만약에 우리가 그 가정법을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 공부 좀 열- 열심히 할 걸, 이게 다 가정법이거든요. 아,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시험 잘 봤을 텐데, 이게 가정법이야. 그러면 실질적으로 아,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 시험 잘 봤을 텐데, 이 얘기는 공부 열심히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야. 시험 잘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자, 말은 시험 잘 보면 공부 아니 공부 열심히 했으면 시험 잘 봤을 텐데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는 뭐예요? 반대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이 가정법을 언제 말하냐면 자, 현재 사실의 반대, 실제 사실의 반대 혹은 실현 불가능한 일을 말할 때 쓰는 문장 형태가 바로 가정법이다. 자, 그러면 영어에서는 가정법을 어떻게 어, 어떤 형태로 사용하고 있는지 먼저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라는 게 있다. 자, 가정법 과거는 자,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예요. 현재 사실의 반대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자, 일단 가정법 과거의 형태는요. 자, if가 나와요. if 주어 과거 동사. 자, 컴마를 찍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요. 자, 조동사의 과거 would, 뭐 could, 뭐 should, might 이 네 가지거든요. would, could, should, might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형태가 이렇게 돼요. 자, 여기 봐보세요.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 동사 나오고요. 이 조동사의 과거가 이렇게 나오죠. 조동사의 과거. 이렇게 좀 가정법 과거는 과거 동사, 조동사의 과거 이렇게 좀 연관시켜서 형태를 외워줘야 돼요. 그래야 가정법이 쓰인지를 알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나오면 해석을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만약 뭐뭐 한다면, 자, 뭐뭐 할 텐데, 자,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과거 동사란 말이야. 그래서 만약 뭐뭐 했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자, 형태가 이렇게 정해졌으면 해석은 해석도 이렇게 틀에 맞춰서 해줘야 되는 거야. 가정법. 자, 예문을 한번 써볼게요. 자, 충분한 돈이 있었다면, 자, if, 자, I, 내가 had 어, enough money. 자, 내가 충분한 돈이 있었다면, 자, 너한테 선물을 사줄 수 있을 텐데, 내가 충분한 돈이 있다면, 자, I, 나는 자, 살 수 있을 텐데니까 could buy. 자, you, 너에게 present. 자, 여기 보면 자, if 나와 있고요. 주어, 과거 동사 had, 컴마 있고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이렇게 나왔죠. 형태 맞으면 가정법이야. 자, 내가 충분한 돈이 있다면 자, 너한테 선물을 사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이 되죠. 과거라고 해서 충분한 돈이 있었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만약 내가 충분한 돈이 있다면 너한테 선물 사줄 텐데 이 얘기는 지금 돈 충분한 돈 있어 없어? 없어. 선물 사줘 못 사줘? 못 사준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충분한 돈 없는 거고요. 현재 선물 못 사줘. 그래서 이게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할 때 가정법 과거 형태의 문장을 갖다 쓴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문법 문제에 뭐가 나오냐면 얘를 얘 지금 가정법 문장이거든요. 가정 가정법 문장이고 얘를 직설법 문장으로 바꿔라. 이게 나와요. 직설법 문장으로 바꿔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돈이 많으면 충분한 돈이 있으면 너한테 선물 사줄 텐데 이 얘기는 뭐예요? 나는 충분한 돈이 없기 때문에 없어서 너한테 선물 사줘 못 사줘? 못 사준다. 이제 이걸 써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자, as나 because로 시작을 해요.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야. 뭐뭐 때문에. 자, as I 자, 충분한 돈이 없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써야 될까? 충분한 돈이 없어.
I don't
그쵸.
have
그쵸. don't 다음에 had야 have야?
어 have
해, 부 써야 돼요. 자, 이게 뭐 don't, doesn't, didn't 나오면 무조건 그 뒤에 동사는 원형이 나와야 돼. 왜냐면 don't, doesn't 썼다는 얘기는 수일치 앞에서 끝냈다는 얘기고요. did를 썼다는 얘기는 시제도 끝냈다는 얘기야.
음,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 자, 나, 나, 나는 충분한 돈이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어떻게 바꿔야 돼? 나는 너한테 선물 사줄 수 없다 이거죠.
I can
그죠? Can't
buy you a present.
그죠? Buy you a present 이렇게 써주면 된다. 자, 지금 봐봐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말하기 때문에 직설법, 실제 문장은 다 현재야. 자, 그 다음에 이 규칙성을 좀 보면 얘를 이렇게 만들어내야 되는데, 자, 일단 과거면 don't니까 현재로. 그죠? 여긴 not이 있어 없어? 없으면 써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과거는 현재로, not이 없으면 not 써주는 거죠. not이 있으면 어떻게 여기는 안 써주겠죠. 그죠? 자, 한 문장만 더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내가 노래를 잘한다면 나는 가수가 될 텐데. 자, if I were good singing.
이게 뭐예요?
음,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내가 노래를 잘한다면 가수가 될 텐데 얘기죠. 자, 일단 중요한 게, 자, 가정법 과거에서 비동사는 were만 써요. 비동사를 쓸 경우에. 어, 비동사는 무조건 I가 오든 he가 오든 you가 오든 다 were만 써요. 음. 이게, 이게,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 하더라고요. 이게, 어, 가정법은 실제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문법도 이렇게 쓴 거야. 망가뜨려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자, 가정법. 비, 어, 가정법 과거에서 비동사를 쓸 경우에는 were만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자, 얘 직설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Uh, I
As I 음,
I do not I I do not
음? I don't. 자, don't는 언제 써? 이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
I I I I not
어? I, I am not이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어, 가정법에서는 were를 쓰는데 여기 were 썼다 해서 are로 바꾸면 또 안 돼요. 왜냐면 얘는 가정을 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문법도 틀리게 가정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시, 실제니까 I'm not good at singing이 되겠죠. 자, 그래서 I 그 다음에 뭐, 쓰, 뭐 써야 될까요?
will not
어, will not. 자, would 같은 경우는 여기다 will을 써버리면은 갑자기 미래가 되죠.
그냥 can't.
음. can't는 미래를 나타내지는 않다 보니까 얘는 could가 오면 can't를 쓰는데 would가 오는데 이제 will을 쓰게 되면 얘는 현재, 얘는 미래가 되기 때문에 어, 여기는 will을 쓰진 않고요. 그냥 일반 동사, 그러니까 요, 요, 요 동사에 맞춰서 그냥 얘가 비동사, 어, 일반 동사잖아요. 그러면 그냥 don't를 써요.
그럼 해석을 만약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자, 이렇게 어, 해석이 된다.
그냥 여섯 개는 안 돼요? 네.
쥐어짜서 해야 됩니다. 자, 한번 예문 살펴볼게요. If I had eaten breakfast. 자, 내가 아침을 먹었더라면, 자, 오늘 아침에 자, 기분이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씁시다. 너무 기네. 자, 만약 내가 아침을 먹었더라면 기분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음, 얘도 마찬가지. 얘도 이제 직설법 문장으로 바꾸면, 자, as I. 자, 그 다음 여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동사를 여기 뭐 breakfast는 여기 있겠고, 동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위는 자, 일단 한글로부터 하면, 자, 나는 아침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음, 기분이 좋지 않았다. 이렇게 이게 될 거잖아요. 그죠?
I didn't eat.
그죠? I didn't, 그죠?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그죠? Ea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자, 여기는 뭐 써야 될까요? 여기는 동사 어떻게 써야 될까?
음,
자, 그냥 일단 뭐 영작한다 생각하면 나는 아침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았다야.
I don't
I don't, don't면 갑자기 현재 되죠.
don't
나는 아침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았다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거든요. 과거 사실에 반대이기 때문에 갑자기 현재로, 현재가 나오면 안 돼. 과거 사실에 반대야.
didn't
음, I didn't 맞아요. 그 다음에
have.
feel fine이 되죠. 그죠? 음, feel fine. Didn't 다음에 무조건 동사 원형 나와야 돼. 이게 약간 규칙성만 우리가 조금 보면 되는데 had eaten 과거 완료죠. 자, 과거 완료는 여기 didn't 과거가 되고 여기 not이 없으니까 not이 이렇게 써주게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자, would have 피피라니 얘가 이미 과거인데 have 피피는 그때 조동사 have 피피는 어때요? 한 시제 더 아래를 표현한다 그랬어요. 조동사 배울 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조동사 have 피피는 조동사가 이미 과거기 때문에 얘보다 한 시제 더 낮은 걸 표현. 그러니까 얘가 과거 완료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면 어, 얘는 이제 과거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어, 보면 되고 비동사 있는 거 없네. 그죠? 하나, 요 정도. 일단 책 백삼십칠 쪽 한번 풀어봅시다. 백삼십칠 쪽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삼십칠 쪽 풀어볼게요.